안녕 여러분, 과학선생님 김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처음 인사하게 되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1단원, 2단원까지 배우느라 고생이 아주 아주 많았어요. 선생님이 조금 욕심을 부려서 진도를 좀 빠르게 나가기도 했고, 그 다음에 문제까지 같이 풀어보고 싶은 마음에 조금 강의 시간이 길기도 했는데 그래도 잘 따라와줘서 아주 아주 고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문제 파일을 하나 올려놨을 거예요. 그 문제 파일을 올려놨으니까 그거를 풀어서 풀이 과정을 선생님한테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는 방법을 모르거나 아직까지도, 그리고 자기는 나는 카카오톡이 없다 라고 하는 학생들은 문자를 통해서 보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풀고 나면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문제 풀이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다음 주에 개학하는 거 아시죠? 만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는 직접 대면에서 만나는 걸로 할게요. 안녕!